농축 레진 하나 만들고 가자고? 오케이. 어디서 만들죠? 아, 여기서? 아니, 이제 농축 만들 수 있어요. 농축 이제 만들 수 있어. 합성대. 농축 만들 수 있죠. 내 손실은 못 참기 때문에. 그게 백 퍼센트 보존이 되는 거야, 농축을 하면? 농축을 해제했을 때 손실 나는 것도 없어요? 네 개 만들어 놓자. 어? 아, 농축해야 되는 거 손실 없어요? 하나밖에 못 만들어. 네 개나 <laughs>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럴 수가. 하나 농축했는데 얼마 든 거지? 아, 사십이 든 거구나. 편안? <laughs> 안 쓰고 계속 저렇게 놔두면 또 내 손실 아니야 또? 농축도 안 쓰면은 또 손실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야야야야. 내일 다시 내 손실 예정. 음. 좋습니다. <clears throat> 농축은 보관하는 거. 아,
오늘은 뭘 먹을까?
저기서 저것만 먹고 자, 종료하겠습니다. 레진 부자의 기분을 느낄 수가 있어요.
더 빨리 가볼까?
아, 오늘 너무 답답하셨죠?
뭔가 길드에 가입하세요.
보시느라 여러분들도 고생하셨습니다. 느낌표가 있네. 두 개나 있네. 느낌표가 날 유혹한다. 옹냥냥, 옹냥냥, 옹냥냥냥냥. 옹냥냥, 옹냥냥, 옹냥냥냥냥.
하이.
오늘 사실 엄청 고민을 했어요. 편집하지 말고 게임을 시작할까? 이러면서.
헤이.
사실 한 두 시부터 할 수 있었는데,
예.
아, 참. 새벽에 해외 축구 보는 날 빡겜했어요. 덕분에 밤샘 잘해. <laughs> 아, 덕분에 밤샘에 도움이 되셨다면 뭐 다행이고요. 해외 축구하는구나 지금. 에, 나는 스-, 스포츠 이런 거 본다고 밤새 본 적은 없는데. 월드컵 이럴, 이럴 때 말고는. 아, 월드컵이란다. 저게 뭐야. 그건가? 그 뭐지? 올림픽인가?
어냐냐. 이거 행추 거잖아, 행추 거. 이거 누구 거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있, 있으니까 먹어주고. 아, 진짜 방송을 하면서 잠자는 시간이 너무 늦어져. <laughs> 너무 늦어졌어. 아, 이러니까는 지금 막 해롱해롱 합니다. 해롱해롱해요. 아침에 되면 일어나는 게 이렇게 고역일 수가 없어. <laughs> 나만 그런가? 여러분들은 학교나 어디 안 가요? 이렇게까지 늦게까지 있고 다음날 정상적인 활동이 돼? <laughs> 어, 내일은 비번이에요? 좋겠다. 건강 상하지 않게? 어, 그러게요. 지금 아주 건강이 점점 내 레벨업과 동시에 내 건강도 점점 다운그레이드 되는 것 같아. <laughs> 레벨업이 될수록 내 건강 다운그레이드 되고 있다. <laughs> 겁나 웃기네. 아, 그래서 제가 닌텐도 스위치를 샀다고 했잖아요. 아마, 아마 선배가 그 목요일에 택배를 정상적으로 보낸다면 빠르면 금요일 못해도 토요일엔 받을 수 있겠지. 토요일에 받으면은 제가 사, 게임이 그 산 게 닌, 그 동물의 숲이랑 그거야. 그, 그 뭐지? 운동하는 거 그거 뭐지? 아무튼 그거 있었어요. 그거 샀어. 아, 링피트 맞아. 링피트. 야숨은 사야죠. 아직 못 샀어. 원신으로 받은 거 동숲으로 힐링하면 되겠네요. 그러게 동숲. 근데 그 캡처 카, 캡처보드인가? 캡처 카드인가? 그게 있어야 된다고 하던데. 한번 테스트 해보고, 어, 테스트 한번 해보고, 되면 한번. 동숲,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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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다. 낙사할 뻔했다. <laughs> 치치 낙사할 뻔했다. 어, 치치 호다닥. 캡처보드 있어요? 어, 있어야 돼. 젤다 나중에 되면 한번 해보고 싶네요. 재밌다고, 그렇게 재밌다고 하던데.
둘, 둘,
광팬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건강을 위해 헉헉대면서 링피트 하는 거 보고 싶다고. <laughs> 아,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래도 이제 연습 열심히 해봐야죠. 혼자 할 거면 상관없는데 방송할 거면 있어요.
일곱, 둘, 셋, 넷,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근데 보니까 에이치디엠아이 연결하는 거면 다 되는 것 같던데. 집에 있는 거 한번 해보고 안 되면 뭐 장만을 하고요. 되면은 뭐 한번 해보는 걸로. 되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숲 정말 오랫동안 하고 싶었어. 제가 동숲을 하고 싶어서 동숲 비슷한 그거, 그것도 사서 깔았는데 그거 뭐야, 이름 뭐야, 스타듀밸리인가? 근데 뭐, 뭐가 비슷한지 모르겠어. 그래픽부터가 너무 <laughs> 차이가 나잖아. 나는 그런 투디 그래픽 이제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런 화려한 그래픽에 이미 눈이 너무, 눈이 너무 적응이 돼버렸어. 그런 투디 잘 모르겠어. 그런 거 좀 와닿지 않아. <laughs> 완전 다르죠? 맞죠? 스타듀밸리 너무 다르잖아. 동물의 숲이랑. 어머나! 팔로우 감사합니다. 저 닌텐도 스위치 샀는데 빨리 도착했으면 좋겠네요.
야,
제 선배가 먼저 샀단 말이에요. 야, 우리 닌텐도 스위치 사가지고 같이 동물의 숲 스위치 그거 하자 이렇게 했는데 그래! 이렇게 해놓고 <laughs> 선배가 먼저 샀어. 선배가 그 저기 홈플러스 가서 먼저 샀더라고요.
네, 무섭지 않아.
그 나는 이제 인터넷으로 사고 싶어가지고 기다렸는데 아직도 정가로 안 내려왔어. 그러다 보니까 한 몇 개월 지나서 선배가 야, 너 뭐 스위치 아직도 갖고 싶냐? 그래서 어, 나도 <laughs> 갖고 싶어! 갖고 싶지! 그래서 <laughs> 닌텐도 불타지 않는 거죠. <laughs> 목소리 힐링 된다고요? 아, 치치 목소리? 어, 네, 더 들려드릴까? 가만히 있으면 목소리 나오는 것 같은데. 어, 아무튼 그래서 그 얼마에 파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닌텐도 스위치랑
시원한 곳으로 가고 싶어.
어? 아, 내 목소리가 좋다고? 아, 감사합니다. 꾸벅 꾸벅 감사해요. <laughs> 감사 감사 꾸벅. 에디션, 아, 동물의 숲 에디션이었어요. 동물의 숲 에디션. 나 그거 너무 갖고 싶었어. 그래서 어, 나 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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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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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얼마에 팔 거냐 그래서 기계랑 동물의 숲 그거랑 링피트 해서 삼십만 원에 판대. 삼십만 원에. 그래서 대답도 안 하고 돈부터 붙였어.
하나, 둘, 시, 시, 둘, 둘,
<laughs> 돈부터 바로 쐈어 그냥. <laughs> 계좌, 요새 계좌번호 몰라도 되잖아요. 그냥 카톡으로 보낼 수 있잖아. 삼십만 원 딱 보내고, 아, 택배비 오천 원 내가 딱 해가지고 삼십만 오천 원 딱 바로 보냈어. 대답도 안 하고. <laughs> 가격 보자마자 바로 보냈어. 선배 마음 바뀔까봐. <laughs> 어, 판매자님 정품 맞으시죠? 하니까 아, 예, 예, 예. <laughs> 아, 예, 입금 확인했으니 물건 확인해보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 예, 예. <laughs> 아, 예, 예. 빨리 보내주세요. 예, 이러면서 <laughs> 그러면서 얘기했어. <laughs> 그 동숲에 사자도 나오냐고요? 나오지 않을까? 동숲에? 여유가 되면 스위치도 프로콘 따로 사는 거 추천한다고요? 그래요? 왜? 그게 조이스틱이 붙어있는데? 정말 게임이라는 거 자체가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구나.
시원한 곳으로 가고 싶어.
<laughs> 아, 난 진짜 게임 안 하고 산 지 참 오래됐지만, 아, 솔직히 어려운 게임은 깨는 맛이 있어. 깨는 맛은 있는데 깨지 못할 때 스트레스가 좀 심각해. <laughs> 오늘 이거 네 시간 걸린 거 진짜, 아, 나 중간에 너무 힘들었어. 조이스틱이 잘 망가져요? 에디션인데 망가지면 아, 아깝잖아요? 뭐가 아깝지? 그냥 뭐, 아, 망가졌구나, 뭐 그러는 거지 뭘. <laughs> 아끼면 똥 됩니다. 아끼면 똥 돼요. 그냥 써. 내가 아끼다가 똥 돼본 게 이만저만이 아니라서 그러면 그래. <laughs> 핸드폰, 스, 스마트폰 사잖아요? 그러면 막 아끼잖아? 막 케이스 끼우고 강화유리 붙이고 하다가 결국에는 그 멋진 화면, 그 얇은 스마트폰을 느껴보지도 못하고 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유행이 다 지나서 또 새로운 휴대폰 사! 그럼 또 그거 아낀다고 또 케이스 끼워. <laughs> 어? 강화유리 붙여. 그렇게 <laughs> 어?
무섭지 않아.
뭐, 뭐를 붙이고 붙이고 해가지고 결국에는 그 화질 그대로 못 느끼고 <laughs> 그렇게 쓰는 거지. 아, 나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니야? 나예요? 아, 여러분들이야? 저는 그래서 강화유리도 안 붙이고 그냥 젤리 케이스만 했어. 젤리 케이스만. 이거는 근데 이게 카드 때문에 젤리 케이스를 쓰기는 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끼다 똥 돼 진짜.
하나, 둘, 시, 시, 둘, 둘, 흐, 으.
저 카드 때문에 이거, 이거 현관, 현관 카드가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현관 카드 넣으려고 젤리 케이스 쓰는데, 아, 나 이 젤리 케이스도 좀 불만이야. 이게 핸드폰 너무 두꺼워서. <laughs> 핸드폰 너무 두꺼워져서 너무 싫더라고.
아무튼 아끼다 똥대입니다. 우리 선도장도 아끼다 똥대기 전에 다 먹었지만은 이렇게 먹었으니 이겼으면 좋았는데 선도장 먹어서 다 졌죠, 근데?
일곱, 둘, 셋, 넷, 일곱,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다섯, 여섯, 일곱, 일곱,
<laughs> 어, 선, 선 먹어도 똥이. <laughs> 그건 아꼈어야 했대. 아, 진짜. 아, 이거 오늘 너무 시간을 너무 많이 썼어, 이거. 오늘 이거 오 점 착지법 여기서 너무 시간 너무 많이 썼어. 여기서 다섯 시간을, 네 시간, 다섯 시간을 여기서, 아, 그냥 너무 힘들었다. 진짜 이거는 유튜브 각이다, 이거는 진짜. <laughs> 이거는 유튜브 각입니다. 오늘 주제는 제발 낙하는 사서 하세요. 이걸로 할까? <laughs> 제발 낙하는 사서 하세요. 뭐 이런 걸로 할까? 아니면 레이저, 레이저 점프가 안 되는 이유 뭐 이런 거 할까? 낙하. <laughs> 아니면 이제 낙하의 낙자도 꺼내지 마 이걸로 할까? 아, 너무 힘들었어. 아. 그 풍선 이벤트보다 어려웠. 풍선 이벤트만큼 어려웠어. 클리어하기 전에는 잠들 수 없어. <laughs> 아, 이거 깰 때까지 방종 안 한다. 뭐 이런 걸로 할까? 아, 진짜 힘들었다. 덕분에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업타임이 다섯 시간 오십이 분이네요.
일곱, 둘, 셋, 넷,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여섯 시간 했네? 야, 오늘 엄청 많이 했다. 켠왕했다, 켠왕. 오늘 켠왕했어, 켠왕. <laughs> 이건 못 참지. 아, 이건 못 참지. <laughs> 어, 켠왕했어, 진짜. 원크소울 너무 힘들어. 음. 원크소울 너무 힘들다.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걸까? 영상 보내주시는 거 보니까 엄청 쉽게 하던데. 아, 두 시다, 두 시. 아, 두 시네. 삼 분만, 이 분만 있다가 두 시 땡, 땡, <laughs> 땡. 어, 두 시 딱 되면은 방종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아쉽지? 음. <laughs> 아쉽지? 음. 내일 할 거만 좀 보, 볼까? 세팅이 덜 돼서 그래요? 그러니까 아직 세팅이 덜 돼서. 원신 처음 할 때 드발린 십 트만 했겠어요? 아, 드발린. 아, 저 점점 어려워진다 진짜. 근데 있잖아요. 근데 지금 내가 지금 삼십오 레벨 월드 레벨 사인데 리월까지 깼잖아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의 스토리가 없는 거예요? 뭐 일 점 사가 업데이트 됐다면서. 그거랑 이거랑은 다른 건가?
일 점 사 업데이트 됐다는 게 뭐 스토리가 업데이트 됐다는 거 아니야? 사십 렙 되면 스토리 짜짜장 나와요? 아, 한참 남았어? 마신이 뭐 또 나와요? 그냥 없다고 할 정도로 조금 해? 아, 나 이제 퀘스트가 이제 이런 다 했어 이제. 월드랑 월드 나왔네? 캐릭터별 스토리? 아, 이거. 아, 사십 레벨 이거. 아. 어머나! 녹용 털린 사슴님 반갑습니다. 음. 아, 나는 이제 여기에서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다 없는 줄 알았어. 그냥 이벤트 때문에 업데이트한 거예요? 모험 레벨이 낮아서 없는 거? 캐릭터 스토리도 재밌다고요? 근데 나는 이거 너무 재미없던데? 전설인물 너무 재미없던데? 나 이거 베넷 한 번 하고 극, 극혐해가지고 지금 이거 두 개 안 하고 있잖아. <laughs> 여, 개방만 해놓고. <laughs> 개방만 해놓고 이거 극혐이라서 안 하고 있어. <laughs> 어, 아, 미연 씨랑 다른 거? 미연 씨? 미연 씨랑 달라? 이거 두 개 해봤는데 클레랑 진 해봤는데 너무 짧던데 근데? 너무 짧아서 좀 뭔가 감질나는 맛이었어. 좀 조금 길었으면 좋겠는데 이 캐릭터들은 조금 길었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이 캐릭터들만의 이런 사생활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그런 좀 더 캐릭터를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스토리. 타탈 재밌어요? 아, 사십 레벨 돼야 되네. 타탈 겁나 길어요? <laughs> 타탈, 타탈 겁나 길어? 어. 아니 근데 타, 타탈이 목소리가 좋아서 괜찮더라고. 종려 너무 할아버지 같아. 모나 누나가 귀여웠으면 좋겠어? 아, 모나 너무 의상이 오야여가지고. 종려 타탈이 마음에 들었어? 아, 귀여운 거 많이 났어? 벤티는 어때? 벤티? 나는 벤티도 괜찮은데. 근데 남, 남은 캐릭터들 다 괜찮다. 남은 캐릭터들 다 개성 있는 캐릭터 같아. 각설이. 그냥 각설이? <laughs> 말석이? <laughs> 그냥 말석이? 어...
알베도, 알베도가 근데 무슨 캐릭터 설명이 무슨 왕자인가 뭐 그러지 않았나? 잘못 봤나? 호두 재밌어요? 어. 호두 갖고 싶다. 알베도 그냥 연금술사? 나 어제 잘못 봤나 봐.
일곱, 둘, 셋, 넷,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다섯, 여섯.
무슨 왕자라고 본 것 같은데. 옛날에 모나가 스타킹도 얻고 좋았다고? 어? 잠깐만! 뽑을 수 있다. 오늘 마지막 뽑기가 되겠네요. 예이! 소가 조금 귀찮았어? <laughs> 예이 나오겠어? 잠깐만, 오늘 뽑기 기록 뭐야? 오늘 업데이트 됐나? 어, 오늘 거 업데이트 됐다. 오늘 처음 뽑았을 때 피슬 나왔잖아요. 사, 사성 나왔어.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성은 뭐 그런 거 없나? 벤티 다음에 바로 사성이 나왔네? 그럼 확률이라는 게 없나 봐. 이게 오성이 나오고 난 다음에 다시 확률이 리셋된다면서. 그러면은 내가 첫 틈 안에 바로 사성이 나온 거네? 사탈 먹으면 진짜 너무 기뻐서 팔로우 <laughs> 안 나와? 육 스텝밖에 안 되니까 랜덤 절대 안 나와? 아니 근데 이 확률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오성 돼서 초기화 됐는데 바로 사성 나오는 건 대단한 거 아닌가? <laughs> 어, 나 진짜 운은 괜찮은 것 같아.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닌 것 같아. 사성 아무 관계 없음? <laughs> 이게 나와 유튜브가? 안 나오겠지. 응, 안 나와. <laughs> 응, 안 나와. 어, 여명신검. 여명신검. 아이 진짜 개똥 같은 거 나왔잖아. 어? 세 개 뽑을 수 있어. 잠깐만. 오늘의 무기가 아직 남았습니다. 가자. 어? 보라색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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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디오나야. 음. <laughs> 아, 디오나 나왔어. 아, 오, 디오나 있는데. 각청 나오면 좋겠다. 각청이 안 나왔네. 각청이 오성인가? 아, 오성이지 참.
<laughs> 야, 똥이야. 다 똥 나왔어. 드래곤 블러드 소드.
일곱, 일곱.
아, 사성 나온 거에서 만족해야 되나? 디오나가 나왔네요. 짜자잔. 타타를 위한 제물이었나? 그래도 오늘 핏을, 핏을 뽑았어. 됐어, 그럼. 핏을 뽑았으면 됐지. 아, 이제 자러 갑시다. 두 시야. <laughs> 이제 자러 갑시다. 아이고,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불 딜러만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그러게. 진짜 불 캐릭터만 딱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불 캐릭터가 안 나오네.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음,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오늘 여섯 시간 <laughs> 어, 지켜봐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후원해주신 많은 분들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팔로우도 엄청 많이 해주셨네. 감사합니다. 아, 대단히 감사하고요. 음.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시고요. 우리는 평일, 평일 기준으로 저녁 여덟 시쯤에, 여덟 시쯤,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컨디션 좋고 타이밍 괜찮으면 일곱 시에 언저리에도 올 수 있고요. <laughs> 그거는 나도 봐야 해. 얼른 이불 물어뜯어 가라고요? <laughs> 네, 여러분들도 쉬시고요. 안녕히 주무시고요. 잘 자요. 잘 자. 안녕. 사바, 트바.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 갔냐? 다 갔어? 삼 부 할까? <laughs> 이러면서. 아, 오늘은 삼 부 못할 것 같아. 어, 어, 다들 안 갔네. 어, 이제 눈치를 챘네. 어, 안 갔네. 원래 사바 하면 다 가는데. <laughs> 어, 이상하다. 어, 사바 하면은 다 가는데. 그러면 갔냐? 이러면서. <laughs> 어? 어, 이제 안 속네, 이제. 음, 음, 안 속네. 음, 아, 눈치 빨러. 음.
스트리머가 가기 전까지 가는 게 아니라고요? <laughs> 아니야, 우리 또 시청자분들은 내가 사바 하면은 사바 하고 다들 호다닥 가신단 말이야. 그러면 갔냐? 이러면서 갔어? 갈 사람 다 갔어? 이러면서 그러면 또 몰래 삼 부에 <laughs> 우리끼리 삼 부에 남은 사람들끼리 <laughs> 아, 어르신 먼저 보내드리는 게 예의다. 음. <laughs> 어, 살펴가시라고요? 음. 아주 음, 다 기본이 된 직원들이구만. 음, 기본이 됐어. 음. 켜놓고 자는 거 아닌가. <laughs> 기분이 됐구만이. 음. 여러분들, 음. 안녕히 주무시고요. 진짜 방종하겠습니다. 한 명 나갔어? 직원 체크해? <laughs> 아니야. 광고 나와서 간 거 아닐까요? 음. 가겠습니다. 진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자요. 안녕.